그럼 유현 리더는 어떤 거를 택하겠어요?
저는 부자로 태어나겠습니다.
부자 외, 외모가 진짜 진짜 최악인데도?
<laughs> 네. 그래도 부자로 태어나면 더 많은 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을까 싶어. 여행도 더 많이 갈 수 있고, 뭐, 그 집만 보더라도 더 좋은 집을 구할 수도 있고.
아, 근데 이게 그 어, 어느 정도 심각하냐면 <laughs> 진짜 진짜 얼굴 그 그 <laughs> 거울에 보면 거울에 얼굴 보면 그 거울이 깨져요.
근데 약, 어,
그 정도 그 정도 진짜 완전 외모가 최악이고 그리고 수술을 못 해요.
아, 음,
수술로 고칠 수 없어요.
약간 외모는, 음, 좀 사람들하고 과- 관계를 유지할 때 좀 중요한 건 맞는데, 만약에 제가 부자면은 굳이 사람들하고 관계를 안 맺어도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뭐 너무 못생겨서 사람들이 다 피하는 외모다 해도 내가 돈이 많으면 혼자 뭐 집에 영화관 짓고, 혼자 뭐 비행기 타고 혼자 뭐 여행 다니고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, 그냥 외모만 예쁜데 돈이 없으면, 음, 그냥 뭔가요? <laughs>
아니 근데 부자 아니 저는 궁금한 게 그러면 그 유현 리더는 외모가 최악이면 친구도 없을 것 같아요, 주변에? 아니, 방금 말씀하셨던 게 너무 엄격한데 막 못생겼으니까 막 집에 영화관 영화관도 집 혼자서 영화 보고 막
아니, 근데 아까 거, 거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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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거울 깨질 정도라고 해서가지고 그 정도면 그렇지 않을까?
어, 예, 과하시네. 그러면 근데 그렇게 혼자 살아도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음, 외로울 것 같긴 한데, 그런 것 같아요. 뭔가 외모도 조금 못생기고 돈도 <laughs> 없으면 너무 불행할 것 같은데, 어느 부분에서 조금 경제적이라도 괜찮으면, 음, 음, 그렇지 않을까요?
그러면 만약 막 거지까지는 아닌데 외모는 진짜 그냥 여신이에요, 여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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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 누가 봐도 진짜 와, 그 어떤 연예인보다 여기가 더 이쁘세요.
어, 네.
근데 그냥 평생 그냥 적당히 벌고 적당히 사는 거예요.
근데 적당히 벌고 적당히 살면 당연히 그쪽을 고를 것 같은 게, 어, 내가 좀 노력을 안 해도 주변에서 좀 호의를 베푸는 사람이 많지 않을까요? 외모가 너무 그런, 근데 만약에 진짜 너무 진짜, 음, 그러니까 일반적인 생활 수준조차 안 된다면 그건 조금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. 그러니까 뭐 애정 이런 거는 받을 수 있는데 애정 표현 뭐 이런 거 연애 이런 할 수 있는데 근데 경제적 지원 못 받아요.
음, 음, 음. 아, 경제적 돈으로는, 아,
그래도 질문 어느 정도 이렇게 해야지 좀 이제 생각하게 되- 되지 않나요?
네. 근데 그러면 아까 말한 것처럼 저는 그냥 돈 많은 사람 할래요. <laughs> 계속 그런, 그래도 외모를 선택하시나요?
어, 아, 여기는 결국에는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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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밖에 없나 봐요.
물질주의자. 예, 아, 맞아요.
아, 돈을 좋아하는 여자.
예, 돈이, 세상은 돈이 전부, 전부입니다.
네. 아, 돈이 전부네.
<laughs> 네, 맞습니다.
전부래요. 아, 네. 가치관이 아주. <laughs> 아, 네. 저는, 그쵸. 저는 결국에는, 어, 그러니까 아무리 부자라도 진짜 거울이 깨질 정도로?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의 얼굴을 봤을 때 토하는 거예요.
음.
지나가다가. 그 정도예요.
어,
어, 그러면 저는 그냥, 근데 만약 제가 그냥 적당히 벌고, 뭐 외모는 그, 외모가 최고라면? 네, 저는 외, 그냥 그 최고의 외모를 선택할 것 같아요.
음,
왜냐면 결국에는 저는, 물론 돈이 많으면 좋- 좋겠다만, 그냥 그 주변에 있는 사람? 주변에 있는, 어, 그 친구 관계나 연애 관계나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더 이제 행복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, 음.
그리고 저는 어, 거울 보는, 보는 걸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거울, 거울 봤을 때 이게 깨지면 저는 진짜 그게, 어, 그러니까 저, 저의 얼, 심지어 얼굴도 안 보이잖아요.
음, 그렇군요. 아,
평생 저의 얼굴을 모르고 지나가.
아, <laughs> 아, 아, 맞네요.
<laughs> 그 지나가는 사람들이 왜 계속 토하는지도 모르고 좀 심각한 거 아니에요?
아, 아, 근데 아까 저도 좀 생각을 해본 게, 뭐, 당연히 외모가 괜찮으면 주변에 사람들이 많겠죠?
네.
근데 외모가 정말 별로라도 돈이 정말 많으면 사람들이 또 모이지 않을까요?
음, 돈으로 친구를, 돈으로 친구를 살 수 있다.
안 좋은 그거, <laughs> 돈으로 친구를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역시, 역시, 네. 아, 돈으로 못하는 게 없네요.
아, 그런 것 같아요.
그쵸? 아,
<laughs> 현실입니다.
어, 현실, 현실이 좀, 네, 제가 겪었던 현실이랑 좀, 좀 다른 것 같아요. 네.
그리고 약간 외모는 나이가 들면 변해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, 아, 그러면 이거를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돈은 평생 동안 그게 안 없어지잖아요.
네. 그쵸.
부자. 그러면 똑같이 외모도 평생 가는 거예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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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사십 대가 돼도 이십 대 같은 얼굴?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<gasps> 오, <laughs> 음.
네.
그래도 저는 돈을 선택하겠습니다.
그래도, 그러면, 그래도 돈, 아, 역시, 역시.
돈을, 돈, 돈만.
네. 돈을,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쩔 수 없나 봐요.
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 여기서 이 밸런스 게임은 마칠게요.